미국은 다양한 인종과 민족이 섞여 사는 대표적인 다민족 국가입니다. 수많은 이민자들이 그들만의 커뮤니티를 만들고 모국의 문화와 전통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죠. 차이나타운은 인구수만큼이나 거대한 이민사회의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고, 코리안타운 역시 LA의 작은 한국으로서 지역사회에 커다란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각 이민사회에 볼 수 있는 갖가지 그들만의 생활 방식은 다른 민족에겐 지극히 이색적이고 신기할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 제가 그 중에서 한 곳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est LA엔 올림픽 블러버드와 소텔길이 만나는 곳에 리틀 오사카가 있습니다. 이곳은 7, 80년대에 일본식 식물원이 들어서면서 일본 이민자들이 대거 유입되기 시작했는데요. 당시 일본인들은 정원사로 일을 하면서 다운타운보다 상대적으로 안전한 소텔길을 따라 신흥 재팬타운을 형성하게 됩니다. 때문에 이곳엔 일본식 정원과 주택 양식이 독특한 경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다운타운에 있는 리틀 도쿄와 구분하기 위해서 리틀 오사카로 불리기 시작했는데요. UCLA 캠퍼스가 가까이 있어서 리틀 도쿄보다도 오히려 젊은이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LA의 숨은 매력을 찾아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는 완소 LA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다운타운에 리틀 도쿄가 있다면 이곳 West LA에는 리틀 오사카가 있습니다. 소텔 블러버드를 따라서 다양한 일본 음식점들이 이곳에 모여 있는데요. 일본 라면집에서부터 카레, 야키토리뿐만 아니라 일식으로 만든 프랑스 요리까지 다채로운 일본의 맛을 접하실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인들이 좋아할 만한 작고 아기자기한 캐릭터 상품을 모아놓은 곳도 있는데요. 어떤 곳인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따라오세요. 야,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입안 가득 침이 고이는데요. 아, 배고프다. 라면은 일본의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최근 미국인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LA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일본 음식으로 라면을 뽑았다고 하는데요. 잠깐 일본 라면에 대해 알아볼까요? 일본 라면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미소 라면인데요. 일본의 가장 대표적인 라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된장을 기본으로 한 국물이 구수하고 시원한 맛이 특징입니다.
간장라면은 일본에서 소유라면으로 불리우는데요. 약간 느끼한 감이 있습니다. 시오라멘은 소금으로 간을 해서 깔끔한 맛이 일품인 라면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돈코츠 라면은 일본 남부지방을 대표하는 라면으로 돼지뼈를 반나절 이상 우려내서 육수를 만드는데요. 라면 매니아 사이에선 진국이라는 평가를 받는다고 합니다. 일본 라면은 튀긴 유탕면이 아닌 생면을 사용하는데요. 생면의 깔끔함과 진한 국물이 잘 조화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사람이 붐비는 이유가 있겠죠? 아, 슬슬 배가 고픈데요. 주문을 해볼까요?
So in Japan, what's common in Japan is they would have this huge vending machine where you just press one button and you feed in the cash and then you get a receipt and you give it to the kitchen and they serve you a bowl. So over here is our updated version of that. That we want to bring that same experience here. So let's choose one. So one for you and one for me. Let me get a bowl. So once you pick the bowl, you hit next.
다음으로 넘어가서.
And now you can customize your bowl, whether you want pork or chicken or tofu, how much green onion you like, would you like a mushroom on it?
이곳의 주문 방식은 조금 특이합니다. 서버가 주문을 받는 게 아니라 손님이 직접 원하는 음식과 음료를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주문하는데요. 각자 취향에 따라 토핑이나 맵기 또는 양까지 조절해서 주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다 로보트가 서빙하는 날도 오겠는데요. 시대가 변하면서 편해지고 선택의 폭도 넓어졌지만 개인적으로는 약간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음식 맛이 좋으면 문제될 거 없겠죠?
I like the ramen.
It's great.
What?
I've come here when it first started. I actually watched this restaurant grow in the last year and a half, and I used to come in a lot more often, but I live in the area, so whenever I'm around, I try to stop in once in a while.
Really?
So like once every 2 weeks or so. It's a nice hip place.
Wow. Wow. So what did you order?
I got the bold ramen with a little bit of extra green onions.
Oh, just before he told me, right? The best dish.
Yeah. <laughs> Yeah, it is a classic favorite here.
<laughs>
I think it's the first one that they started with, actually. Right.
Got it.
시원한 아이스크림 티를 따르면서 음식을 기다려보는데요. 어우, 벌써 나왔네요. 아, <laughs> 맛있겠다. 저는 추천해준 볼드라면과 소울라면을 주문했습니다. 국물이 정말 진하죠? 과연 맛은 어떨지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국물이 굉장히 중요하죠? 먼저 소울라면입니다. 어떤 맛이 굉장히 그 돼지 국물을, 돼지 뼈를 오래 우려내서 우리 사골같이 되게 진한 색이 나와요.
소울라면은 약간 설렁탕 같은 느낌이 나는데요. 돼지 잡내가 전혀 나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boiled 라면입니다. 아, 어떤 맛일까요?
저는 입맛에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boiled 라면.
아, 이게 제가 딱 좋아하는 맛인데요? <laughs> 야, 이 얼큰하면서도 이 그 칼칼한 맛. 야, 아니 근데 국물 색깔 때문에 살짝 맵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전혀 맵지 않더라고요.
아, 김치가 있어야 되는데.
소텔길에는 이 외에도 유명한 라면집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라면 tour 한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